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의 인문 환경을 어, 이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영서지방과 영동지방이 어떤 차이가 보이는지, 강원도 방언과 음식 뭐 이런 것들 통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태백산맥이 너무 높기 때문에 미시령이나 대관령 같은 고개 길목이 있긴 하지만 전통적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동서로 왔다 갔다 하는 비중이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기준으로 영서는 아예 경기도 쪽과 교류가 많았고, 어, 이쪽 영동 지역은 아예 북한 쪽이라든가 지금은 아니면 경상북도 쪽이라든가 이쪽이랑 교류가 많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서 지방은요, 어, 전반적으로 예전부터 한강의 지류가 있는 곳이죠. 해서 한강을 통해서 경기도 쪽과 교류가 높았던 곳입니다. 해서 어, 말하는 방언도 수도권 쪽과 비슷한 방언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산지가 좀 많고 밭농사 비율이 되게 높게 나타납니다. 뭐 산이야 뭐 여기 태백산맥에 있지만 영동 쪽은 바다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바다가 없고 어, 산지가 많기 때문에 밭농사의 비중이 높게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먹는 것도 옥수수나 감자, 메밀을 이용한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그 춘천 막국수나 평창의 메밀 막국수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평창이나 이런 고위평탄면 지역에서는 고랭지 농업의 비중이 높게 나타납니다. 밭에서 고랭지 농업, 밭에서 뭐 배추나 이런 것들 키워가지고 판매하는 거죠. 그래서 강원도는 다른 도에 비해서 채소 재배 면적이 어, 비중이 높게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랭지 농업 지역에서는 어, 고위평탄면에서는 목축업도 같이 하고요. 자, 반면에 영동 지역은요, 이 경북 동해안, 그러니까 이 강원도의 이쪽 영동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경북이잖아요. 경북의 동해안 울진이라든지 이런 지역, 아니면 북한 북부 해안 지방, 지금은 북한이 됐지만 뭐 고성 위에 있는 그런 지역에 그쪽과의 교류가 많았습니다. 왜냐면 서쪽으로 넘어가기 워낙 힘드니까 위아래로 남북으로만 이렇게 교류가 많았던 거죠. 그래서 방언도 요쪽 비슷한 방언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산에 거의 있고 평야가 되게 좁긴 하지만 어쨌든 바다가 있기 때문에 오징어나 명태, 명태 식혜가 올라간 회국수라든가 요렇게 똑같이 막국수를 먹더라도 그런 것들이 많이 발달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요쪽은 이제 바다가 있기 때문에 밭농, 반어촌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좁은 해안 지역에서 농사도 좀 지으면서 벼도 좀 먹지만 이렇게 바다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를 어떻게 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해안 지형을 이용해서 또는 항구를 이용해서 관광이 발달한 지역이다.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밑에 지도도요. 지금 쌤이 얘기한 거랑 거의 비슷한데 춘천과 원주는 영서 지역에 있는 도시죠. 그래서 강원도가 이렇게 영서로 이렇게 영동으로 나뉘는데 경기도 쪽에 비슷한 강원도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다는 얘기고, 속초나 강릉 이쪽은 이렇게 남북으로 지금은 북한이 된 지역과 경북 해안 쪽으로 교류가 많아서 그래서 방언도 이쪽 영서는 이쪽에 관련된 방언이고 영동은 영동 쪽에 방언이 나타난다. 어, 여기 영동을 이렇게 나눠 놓은 거는 정확한 건 아니고 대강 이렇게 나뉘는데 영동 북부는 이쪽 북한 지역과 여기는 경상도 지역과 해서 이쪽 지역은 오히려 경상도 비슷한 방언이 나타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투리가. 이렇게 태백산맥이 예전부터 인문 환경을 크게 나눠놨기 때문에 지역도 우리가 영서, 영동으로 구분해서 현재 어, 일기예보에서도 그렇게 다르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살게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